새벽을 도우시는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두울 때에는 계속 어두워지고 말 것 같이 생각되지만은 다시 새벽을 허락하시며 우리가 피곤하여 지칠 때는 이대로 지쳐 쓰러지는 것 같지만은 또한 한밤을 쉬고 이렇게 평안한 마음으로 또 건강하게 일어나서 세상을 향하여 나가기 전에 먼저 주의 전을 찾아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열심과 우리의 뜻을 주장하시고 또 이와 같은 자유를 허락하신 하나님, 그 크신 축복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미련한 자들로 하여금 이만큼 자유롭게 하셨었고 또한 지혜롭게 하셨습니다. 너무나도 나약해서 종종 쓰러지는 사람들이지만은 또다시 일으켜서 7번 넘어졌지만은 8번 일으켜 오늘이 있게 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내 손에 있는 물질은 다 잃어버렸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고 건강하게 살게 하셨으며 때로는 명예가 추락되지만은 그러나 주님께는 사랑을 받으며 거룩한 생활에 충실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이 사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자리에 있지 아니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응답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죄악 중에 있는 자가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회개의 기회를 얻게 하시고 가난한 사람들이 우리가 위하여 기도함으로 주님의 특별한 은총을 힘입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 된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 가정도 다 같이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시고 들려지는 사람마다 구원을 받고 말씀의 능력이 있어서 소생함이 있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두운 세상을 말씀으로 이기고 말씀의 빛으로 이 죄악 세상이 다 같이 밝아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교회를 위해서 몸과 마음 바치며 수고하는 모든 일꾼들에게 복을 내리시고 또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셔서 하고 있는 일들이 결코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그 모든 일에 궁핍함이 없게 하시고 또 실족함이 없도록 항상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자비하신 주여, 저 북녘 땅에도 자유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또한 그곳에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 어서 속히 주님 앞으로 돌아오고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내고 있는 적은 정성들이 그들에게 힘이 되고 오늘도 큰 위로가 되게 하시며 특별히 그 완악한 무리들의 생각을 돌려주시고 그 철의 장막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여, 오늘도 이 나라 우리 백성을 돌보아 주시고 온 국민이 한마음 되게 하시고 적은 이득을 위하여 큰 것을 그르치지 않게 하시고 파업이나 또 이런 폭동 같은 일들이 없게 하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모두가 온유 겸손한 가운데서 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기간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게 하시고 사치하며 방탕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서로 도우면서 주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게 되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대통령으로부터 온 국무원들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어려운 난국을 잘 타개해 나갈 수 있도록 지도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바라옵는 것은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는 사람들, 공부하는 사람들, 국문에 나가 수고하는 젊은이들, 또한 특별히 실직을 당한 분들, 병중에 있는 사람들, 많은 근심에 시달리는 분들, 슬픔을 당한 가정에 큰 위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찬양하는 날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룰 수 있는 그 거룩한 역사에 우리가 미력이나마 이렇게 동참하며 협력하며 가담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가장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찬송하며 시작합니다. 저녁에도 찬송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3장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3장입니다.
잠언3장 21절로부터 끝절까지 보게 되겠습니다. 잠언3장 21절로 35절입니다. 지금 다 같이 봉독하게 됩니다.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로 네 눈앞에 떠나지 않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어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자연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창졸간의 두려움이나 악인의 멸망할 때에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대저 저희는 저희 의지할 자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너를 베풀거든 맞을 사이에 베풀어 주지 아끼지 않. 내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겠다 하지 말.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내 이웃의 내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네 그를 모해하지 말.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 그 악의 행위를 쫓지 말라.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의 미움을 일으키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 교통하심이 있니. 악인에게는 그와 저주가 있거니 의인의 집에는 복이 있느니라. 진실로 그 거만한 자를 이웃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는 현달을 욕으로 받느니라. 아멘. 역시 지혜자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지혜 그리고 근신을 지키라 그랬습니다. 이제 다시 말하면 우리는 지혜를 배우고 지혜를 사랑하고 지혜를 얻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그 지혜로 하여금 내 마음을 다스리게 하고 또 내 몸도 다스려야 하고 내 욕망도 다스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근신입니다. 언제나 우리 이 몸은 몸 자체는 어디까지나 중립적인 것입니다. 문제는 그 몸이 누구의 지배를 받느냐 하는 겁니다. 지혜의 지배를 받는지 어리석음의 지배를 받는지 이 선한 마음의 지배를 받는지 악한 마음의 지배를 받느냐, 거기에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인도 사람들의 격언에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두 마리의 개가 있다고. 한 마리의 개는 아주 악하고 싸움을 좋아하고 한 마리의 개는 착하고 그렇답니다. 두 개가 있어가지고 서로 싸우는데 착한 개가 이기면 마음이 편하고 또 악한 개가 이기면 몸이 편하답니다. 그래서 이 두 마리의 개는 항상 우리 마음에서 싸운다 하는 그런 인도 사람들의 비유가 있습니다만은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라. 지혜로 하여금 내 몸을 다스리게 하라 그 말입니다. 언제든지 우리는 두 마음이 나타납니다. 그때마다 지혜의 편을 택하라.
우리가 조그마한 일을 할 때도 갈까 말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택해서 일을 선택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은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지혜를 따라서 근신하게 되면 이것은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된다. 그랬어요. 내 영혼의 생명이 된다. 이로써 내 영혼이 자유하게 됩니다. 내 영혼이 기뻐합니다. 지혜를 따라 살면 내 영혼이 기뻐하고 자유합니다. 그런데 내가 지혜를 떠나 살면은 그러면 육체는 좋아합니다. 그러나 내 영혼은 슬퍼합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신학자들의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가령 이 구약의 지혜는 신약의 성령의 역사요 말씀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하면 보세요. 성령을 따라 살면 내 영혼이 기뻐해요. 윤택해져요. 그러나 육체를 따라 살면 그러면은 내 영혼은 슬퍼합니다. 그리고 육체는 좋아할 것입니다. 그러나 잠깐뿐이요. 마지막에는 그 육체도 망하게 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을 따라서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에 영혼이 잘 되겠습니다. 영혼이 건강하겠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되고 또 하나는 장차는 목에 보니까 사슬이 되겠다 그랬어요. 예? 내 목에 장식이 되겠다. 그것은 사람으로부터도 존경을 받게 되겠다 하는 말입니다. 자랑거리가 되겠다는 것이죠. 우리가 육체를 따라 살면 부끄러움을 사게 됩니다. 영혼을 따라 살면 그는 모든 사람 앞에 영광되고 자랑스러운 그런 결과를 보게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겨주신 말씀 보면은 지혜를 따라 사는 자에게 안전함이 있겠다는 겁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실제로도 경험합니다. 영적으로 진리를 따라 살면은 유감이 없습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대로 끝나도 이대로 죽는 한이 있어도 그런 조금 더 근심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 이렇게 미루어가면서 불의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용기가 없습니다. 조금만 어려운 일을 당해도 쓰러지고 넘어지고 놀라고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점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예? 떳떳하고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어떤 피해를 입어도 조금도 두려워할 바가 아닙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으니까 또 합동하여 선을 이룰 것이니까 그것을 믿고 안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불의와 타협하고 이래서는 안 되지 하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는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뒤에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악한 자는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 그랬어요. 항상 불안해요. 숨어 사는 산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떳떳하게 자유롭게 그렇게 살아가는 길이 가장 평안한 길이옵시다. 그래서 여기 주신 말씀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안연히 거하겠다. 지혜를 따라 살고 진리를 따라 사는 사람은 안연히 거하겠는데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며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어디 가서 눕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 이게 보니까 누운즉 내 잠이 달리로다. 이 잠이 달다. 이거 아주 참 중요한 거 아닙니까? 어디 가서 눕든지 잠이 잘 온단 말이에요. 잠이 안 온다. 불안한 거죠. 일주일만 잠 안 오면 병 걸리는 거예요. 한 달만 잠 안 오면 우울증에 걸려요. 우울증이라는 건 못 고치는 병이에요. 내가 죽든지 남을 죽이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가장 무서운 병입니다. 이 현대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게 우울증인데요. 우울증의 시작은 잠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잠이 안 올 정도로 걱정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또 우울증이 그 다음 증상이 뭐냐면 웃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남이 웃을 때 나는 웃습질 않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남 웃을 때에 왜 웃지? 그런 사람이 왜 웃는지를 몰라요. 지금 전혀 웃음이 마음에 전달되질 않아요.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속에 뭔가 잔뜩 맺혀 있거든요. 이건 무서운 거예요. 진리를 떠나서 지혜를 떠나서 살게 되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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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멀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자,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누운즉 잠이 달겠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 사람이에요. 양심을 따라 살고 지혜를 따라 산 사람입니다. 그래서 창졸간의 두려움이나 악인의 멸망을 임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창졸간의 두려움, 깜짝 놀랄 일이 없겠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자꾸만 일이 터지나? 그거 다 근본적으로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를 따라 사는 자에게는 안연함과 평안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놀랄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주신 말씀 보니까 좀 더 적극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는 베푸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베푸는 생을 살아야 돼요. 그래 베푸는 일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 것을 아끼지 말라. 우리가 이 불쌍한 사람 돕는 거 아껴서는 안 됩니다. 아까워해서는 안 됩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죠. 이웃이 어려움 당하면 그게 내 마음에 그 아픔이 전달됩니다. 남이 배고프면 나도 배고파져야 되는 것이죠. 예. 또 남이 어려움을 당할 때 나도 어려움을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 거로 아끼지 말고 베풀어라. 그래서요, 여기 보니까 있거든 이웃에게 도와주라. 또 하나 재밌는 말씀이 여기 있어요. 도와주긴 도와주겠는데 갔다가 내일 오라 그러지 말아야 돼요. 지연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내일은 못하게 됩니다. 정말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선한 일이라는 건 즉각적으로 해야 됩니다. 아주 그 느껴지는 바로 순간의 행동으로 옮겨야지 한 번만 달리 생각하면 못하게 됩니다. 뭐 가난한 사람이 이 사람뿐인가, 뭐 내가 무슨 저 사람 언제 또 만나겠다고 도와주나, 뭐 이럭저럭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못합니다. 내 마음에 성령이 감동해서 긍휼한 마음을 주실 때 그 자리에서 당장 해야 됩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그래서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아무 도시에 가서 1년을 유하여 면서 장사하여 선을 보리라, 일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도다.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런 고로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니라. 왜요? 우리가 이 아침 안개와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뭐 내년에 도와주겠어. 그거 안 되는 거죠. 다음에 돈 벌어다가 도와주겠어. 그것도 안 되는 소리. 그게 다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있는 대로 도와줘야 돼요. 그 꼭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 최일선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게 그 식당에서 군인들이 점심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식당에서 먹고 있는데 이렇게 소집 명령이 왔습니다. 전령이 와가지고 급히 비상소집이랍니다. 모두가 지금 급히 밥 먹다 말고 도중에 뛰어나옵니다. 이만큼 나가다가 그 중에 장교 하나가 가만히 있자. 내가 식당에 너무 급히 나오느라고 돈을 안 주고 나왔구만. 그러니까 돈 가서 줘야 되겠다고. 그리고 그 바쁜 시간에 달려갑니다.
그 돈을 주고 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지금 우리가 이 비상소집에서 나가게 되면 죽을지 살지 모르는데 이렇게 급하고 위험한 길을 가면서 그까지 돈 몇 푼 뭘 그걸 그 다음에 와서 주면 되지 그렇게 달려가서 주고 오느냐 하고 물으니까 그 대답이 너무 지혜롭습니다. 죽을는지 살는지 모르니까 주고 와야지. 어쩌면 내가 가서 이 소집 일선에 나가서 죽고 못 돌아오면 영영 저 사람이 그 밥값을 못 줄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러면 나는 영원히 불신실한 사람이 될 거 아니냐. 여러분, 그 점을 꼭 기억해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우리가 해야 될 도리는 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잖아요. 내가 급한 길 간다고 해서 저것이 돈 안 준 것이 정당화되는 건 아니에요. 또 우리는 아침 안개와 같아요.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은 못하게 됩니다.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니 할 수 있을 때에 하라 입니다. 줄 수 있을 때 빨리 주라. 그런데 돌아갔다가 내일 주겠노라, 내일 오노라 이렇게 하지 마라. 이 얼마나 실제적이고 중요한 말씀입니까? 또 한 가지는 이웃이 안연히 거하거든 모해하지 말며. 이 이웃이라는 말은 여기서는 이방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방 사람이 우리 가운데 와서 살아. 내가 모르는 사람, 낯선 사람, 전혀 나와 상관이 없는, 교분이 없는 사람이 산다고 합시다. 그럴 경우에도 그 사람이 내게 해하지 않거든 이방 사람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남을 멸시하지 말아요. 모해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일들 때문에 이 세계가 어려운 겁니다. 지금 코소보니 뭐 아르메니아 아니냐 하는 얘기가 이 민족주의거든요. 뭐 다 편안하게 살고 있잖아요. 그래 아무리 민족이 다르지만은 서로 이웃하고 살면 되겠는데 저 우리 민족이 아닌 저 사람 못 봐주겠다는 거예요. 그 250년 전부터 싸우는 거예요. 그거 이번에 극해져 가지고 아야 저 나와 다른 민족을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아야 인종 섬멸 작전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문제가 돼서 지금 이렇게 또 전쟁의 기운이 감돌고 시간 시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이방 사람, 나에게 특별한 일은 행하지 아니하거든. 여기 보니까 까닭 없이 모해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와 다른 민족이라고 해서 또 나와 관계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런 거예요. 뭐 나와 지방색이 다르다고 해서 막 이런 거 안 됩니다. 뭐 고향이 다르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다 옳지 않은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신 말씀이 이방 사람이 내게서 이웃이 내 곁에서 안연히 살거든 그를 모해하지 마라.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마라. 까닭 없이 왕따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인졌어요? 까닭 없이 남을 괴롭히는 거예요. 예? 이런 생각들이 다 잘못된 거예요. 이웃 사람, 이방 사람, 낯선 사람하고 평안히 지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에요. 하여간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 생각이 협소합니다. 우리는 뭐 어떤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떤데 하지만 우리가 다른 나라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입니다. 이 중국 사람이요. 온 세계에 다니면서 어디 가든지 다 중국 사람들이 자기대로 그저 그 음식점 하면서 잘 살아요. 그런데 한국에만 못 살아요. 그 중국 교포들이 한국 사람들을 되게 싫어해요. 어느 나라에 가서든지 다 이웃하고 살 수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중국 사람하고 아주 답답하게 생각해요. 이 배타적이에요. 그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 사람, 특별히 이방 사람, 나와 고향이 다르고 얼굴이 다르고 신분이 달라요. 그러나 우리는 안연히 살거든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또는 까닭 없이 모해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 그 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니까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또 아무 행위든지 악한 자를 쫓지 마라 그랬어요. 악한 자의 모양을 따르지 말아야 합니다. 포악한 자, 그 악한 사람들이 뭘 화끈하게 해버리는 거 보면 가끔 좀 시원하게 느끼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포악한 행위를 본받지 말라 하고 말합니다. 또 여기 보니 중요한 아주 교훈이 있습니다. 대저 패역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거니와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 정직한 자에게는 교통하심이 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바가 있어요. 그러나 악한 자의 기도는 듣지 않으세요. 우리가 의로운 자로서 선한 자로서 혹 피해를 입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의 선하심을 지켜보시고 교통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게 있다. 기도가 응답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진실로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겸손할 것입니다. 이웃 간에도 겸손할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언제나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그걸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기업으로 받거니와 미련한 자의 현달함은 욕이 되느니라. 미련한 자가 지혜로운 척하고 착한 척 해봐도 그건 욕이 되는 것이에요. 언제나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 때, 정직하게 살 때, 겸손하게 살 때 하나님께서 그 편을 들어주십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인간적인 사악한 생각에서 저 사람이 없어야겠다, 저 사람이 없어야겠다 그런 생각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 때 평안할 것이고 창졸간의 두려움, 갑자기 놀라는 일, 깜짝 놀라는 그런 일들이 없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이 항상 주님과 함께하면서 그만을 의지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게 지혜의 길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